자, 주식 예탁금 이자 올라간다. 금투여 내달 모범 규준 제정. 자, 이거 중요합니다. 주식 예탁금이 뭐냐면 우리가 주식을 사기 전에 그, 그, 그 주식 사는 플랫폼에다가 돈을 예치해 해놓고 내가 야, 천만 원은 테슬라 살까? 아니 천만 원은 뭐 에스케이? 아니면 뭐 삼성? 그거를 대기하고 있는 그 자금에다가 지급하는 이자, 이게 주식 예탁금 이자입니다. 이해되셨죠? 우리가 보통 코인이슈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십이월 달에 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끝났고 일월 달에 이제 하락장을 말씀을 드렸던 이유, 이천이십일 년도 비트코인 팔천만 원 갔을 때 연말쯤에 코인이슈가 그 이제 하락장 어 어느 정도 이제 올 거고 상승장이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분석을 했고 말씀을 드렸던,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뭐를 봤냐면은 주식 예탁금을 봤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소에 들어오는 예탁금 양, 그거는 쉽게 볼 수는 없지만 어 뭐 그거는 말을 아낄게요. 무튼 주식 예탁금 양을 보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상승장이 끝났나 지나갔나 아니면 아 이젠 시작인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에 비트코인이 육천인가 칠천만 원까지 상승했고 칠월달 그 오월달인가 유월달부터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중국발 이슈로. 그때 코인이슈가 뭐라 그랬죠? 주워야 된다. 사야 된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연말까지 계속해서 사세요. 지금이 저점입니다. 지금 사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게 자신 있게끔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까? 실제로 칠월 말부터 비트코인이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올라가죠. 그때 당시에 주식 예탁금 잔고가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었을 때예요. 여름에도. 아, 주식 예탁금 잔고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건 아직 한 차례 상승이 남았구나. 그거 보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분석을 했던 거예요. 그게 주식 예탁금인데, 자, 주식 예탁금 이자가 올라간대. 그럼 지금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막 비트코인 가격 삼천육백, 막 삼천칠백 올라가가지고 야, 이젠 최저점 끝났나? 상승 사, 시작인가? 다른 유튜버 봤더니 불장 시작이래. 이제 금리 인상도 끝났대. 제롬 파월 얘기도 안 했는데 막 불안해. 야, 이거 최저점 놓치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막 포모 심리 느껴. 그분들한테 오늘 말씀드릴게요. 음, 말씀드려볼게요. 주식 예탁금 이자가 올라간대. 그럼 무슨 뜻이에요? 기준금리가 올라감으로써 주식 예탁금 이자도 자연스럽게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주식 계좌에 많은 돈들을 잡아놓고 싶다.
그 뜻이겠죠. 잡아놓고 싶다는 건 지금 무슨 뜻이에요? 주식 예탁금 잔고가 많다 적다? 많다 좋다? 많다 적다? <laughs> 비 너무 <laughs> 많이 와요. 무 심어놓은 거, 놓은 거 다 떠내려갈 듯. 골드스타님 그 농사 지으시는구나. 주식에 들어오는 잔고가 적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무조건 상승합니다, 불장 옵니다 말씀하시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식 예탁금의 자금이 많이 쌓여서 이자를 어떻게 올리든 적든, 코로나 때 어땠을까? 주식 투자하지 말라 그래도 주식 투자 안 하면 바보야. 주식 예탁금? 이자? 의미 없습니다. 지금 주식 예탁금 잔고가 넉넉하지 않다는 뜻인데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이 마, 그 받쳐져 있나요? 지금? 스탠바이가 됐나요? 코인도 마찬가지야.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 계속해서 줄고 있어. 근데 불장 간대 이제. 그 맞나요? 아직 불장 스탠바이 안 됐다는 겁니다. 어, 안 됐다는 거예요. 뭐 가격이 올라가고 뭐하고 동요될 필요 없다는 거. 자, DeFi 플랫폼 밸런서 frontend 공격에 삼억 원 도난, 유아이 접근 금지. 자, DeFi 플랫폼 뭐 밸런서에서 아직 DeFi 관련돼서 뭐 해킹도 나오고 이것저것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DeFi는 앞으로 우리 코인 시장의 악재가 찾아오게 될 겁니다. 돈 버는 만보기 앱 머니워크 한정판 엔에프티 출시, 십칠억 원 규모 투자 유치. 뭐 좋다 나쁘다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요런 식의 수익 구조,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어, 이해하시죠? 자, 머스크, 미국의 고압적 태도와 인플레이션 수출이 브릭스가 달러를 버리는 이유. 아, 쉽게 이렇게 달러에 대해서 얘기 못 하는데 아주 배포가 있는 분이죠. 맞는 말이죠. 틀린 말 아니죠. 자, 이천이십삼 년 알트코인 장세 없다. 벤자민 코엔. 우리는 작년 연초부터 일 년 전부터 미리 알고 있었고 대비를 했, 했었다는 거. 자, 일본 최대 투자은행 노무라 비트코인 채택 펀드 출시. 일본 최대은행 노무라에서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일본도 비트코인 시장 뒤집어지게 간다는 거. 자, 홍콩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가이드라인 내년 공개 목표로. 아, 좋습니다. 홍콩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좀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일단은 지금 홍콩이 어 얘네들이 내년에 그 바로 이렇게 시장에 들어와 가지고 우리 코인 시장이 좀 유의미한 이런 움직임을 내기에는 사실상 힘들어 보여요. 왜 그러냐면은 최근 들어서 뭐 그 더블 체인도 그렇고 홍콩 관련된 이제 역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자금을 세탁하는 애들이 너무 많았어.
지금 중국의 돈 많은 애들, 상위권 애들, 얘네들은 밖으로 빼내고 싶다. 중국에 더 이상 쓰고 싶지 않다. 어, 라는 생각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그 라스베이거스 정키빵, 어, 카지노 정키빵에서 칩 교환율이 막 늘어나고 있고, 돈을 테더로 막 빼고 있고, 어, 막 라인이랑 그 텔레그램이랑 위챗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환전하고 세탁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 용도로 스테이블 코인이 막 쓰이고 있어. 그래서 얘네들 입장에서도 그 사기업이 발행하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한꺼번에 바로 이렇게 적용을 못 시켜줘. 어, 그래서 일단은 좀 그 공인된, 검증이 된 이런 애들만 일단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시켜서 어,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랑 뭐 이런 것들을 좀 해서 홍콩 달러를 묶어가지고 이런 스테이블 코인 발행들, 그래서 내년 공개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홍콩에서 또 이런 그 컨퍼런스 같은 거 행사가 열렸는데 뭐 크게 이렇게 뭐 별다른 거 없었다고 합니다. 음, 코인이슈도 그거 그 관련된 해외 기사를 좀 봤는데 크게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건 없었고, 시장이 뭐 변화되거나 움직일 그것도 없었고, 얘네는 좀 보수적으로 어, 최대한 외환을 수급하되 빠져나가는 걸 좀 줄이게끔 어, 그렇게 간다는 거. 그래서 중국의 뭐 유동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당장 좀 기대하기에는 음, 힘들어 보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비트코인 최대 보유자 사토시 나카모토, 바이낸스 등 십 대 보유자 총 유통공급량 십팔 퍼센트 보유. 어, 바이낸스 거래소가 오래 버티고 저스틴 선이 오래 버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블록체인 시장에 좀 뭐라 그럴까, 음, 비트코인을 일단 좀 많이 갖고 있어. 짜오장펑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알려져 있는 건 아니겠지만 비트코인이 좀 공인화돼서 달러와 연동이 되고 현물 이티에프가 돼서 진짜, 어, 가치가 오른다? 진짜 달러로 바꿀 수 있는 자산으로 인정을 받는다? 그럼 짜오장펑 재산순위 많이 바뀔 겁니다. 짜오장펑이 많이 치고 올라올 거예요. 어, 그 정도로 비트코인 보유량이 뒤집어질 거라는 거. 근데 한 가지 좀 뭐라 그럴까, 짜오장펑을 그렇게 만들어줬고, 만들어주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자기 목을 자르는 칼날이 될 수도 있는 게 뭐냐면 비엔비입니다. 비엔비. 만약에 비엔비 가치가 떨어져, 그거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비트코인 던져서 그 돈으로 비엔비 사야 됩니다. 어, 비엔비 이퀄 짜오장펑이야. 비유에스디는 이미 이젠 그 후퇴하고 있고, 비유에스디의 다른 이제 옵션들, 다른 무기들을 지금 장착하려고 준비 중인데 비엔비까지 무너진다? 그러면 바이낸스 끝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어, 바이낸스는 서서히 무너질 겁니다. 저스틴 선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될 거고, 비트코인을 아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좀 우위에 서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오래 버티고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바이낸스가 한순간에 에프티엑스처럼 폭락합니다 라고 말씀을 안 드렸던 거예요. 어, 그리고 바이든 이런 정부 뭐 정치적인 이런 입지들도 있고. 자, 바이낸스 구월 비트코인 거래량 오십칠 퍼센트 급감, 코인베이스 거래량 구 퍼센트 증가. 지금 최근 들어서 우리 코인, 비트코인 가격이 좀 올랐는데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 뜻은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 코인베이스에서 비트코인을 샀다는 뜻입니다. 어, 샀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어, 상대되는 또 기사를 보면은 바이낸스 구월 비트코인 거래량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급감이 됐어. 그럼 뭐 이렇게 움직임이 될 수도 있겠죠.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던 거래자들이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를 했다. 어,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바이낸스 거래소는 계속해서 내림세, 하향세를 겪고 있다. 그래서 아마도 코인이슈 예상으로는 내년, 빠르면 내년, 아니면 내후년, 어, 바이낸스 전세계 일 위 자리를 내려놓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나, 내년이나 내후년에 그런 기사들 보시면, 야, 저 코인이슈 저놈이 삼 년 전부터 얘기했던 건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클 폴카닷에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발행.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아, 폴카닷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서클에서 계속해서 뭐 폴리곤이나 폴카닷이나 다양한 음, 네트워크 체인들을 연결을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년에 또 중요한 핵심, 어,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 우리가 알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어. 인스타나 이런 왓츠앱이나 이런 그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사진들이 올라올 거냐면, 트위터도 이거 내년에 올라오면 한번 또 말씀해 주세요. 유에스디씨로 옷을 사는 장면, 이런 사진들, 밥을 먹은 사, 그 장면들, 결제한 장면들, 뭐 호텔을 숙소를 체크인했고 이런 것들, 그런 사진들이 아마 트위터에 많이 올라올 겁니다. 내년부터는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처가 확장되는 모습을 지켜보실 겁니다. 해외 가상자산 첫 신고 백삼십조 팔천억, 삼십 대 코인 최다 보유 평균 백이십사억 원. 자, 지금 보시면은 해외 가상자산 첫 신고 올해부터 시작을 했죠. 원래는 이제 뭐 미국 주식이라던가 주식 관련해서만 이렇게 신고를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코인까지도 유월달? 어, 유월달부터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인 이슈도 이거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삼십 대 코인 최다. 아, 근데 코인 부자들이 이렇게 많았어. 해외 자산 계좌 신고 천사백삼십이 명이래. 법인 해외 물량 첫 신고 백이십조 원. 어우, 대박이네요. 가상자산 신고 중에 삼십 대가 사십 퍼센트, 오십 대도 있네요. 이십육 점 팔. 그래서 신고액 평균이 삼십 대가 구십사억 육천만 원, 이십 대 이하가 칠십구억 구천만 원, 육십 대가 사십팔억 사천만 원. 젊은 층들이 많았다고 해요. 코인 부자들. 아, 근데 부럽습니다. 구십몇 억을 신고를 했어. 백억을 신고한 사람들은 음, 어떻게 했을까? 삼십 대 코인 부자 진짜 많네요. 부럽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한, 음, 기사인 것 같은데, 사실 액수를 우리가 보기보다도 저분들이 어떤 식으로 자산을 불렸는지 그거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순수하게 코인 투자로 벌었을까요? 아닌 분들도 많을 거야. 맞아. 음. 그 반면에 진짜 운이 좋아서 진짜 말 그대로 현물 투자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했는데 벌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좀 뻥튀기해서 신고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 달러 많이 벌어오는 건 잘했네요. 어, 달러를 많이 벌어왔, 벌어왔을까? 오히려 반대인데, 코인이슈는 뭐 폴리곤이라던가 이런 해외에 좀 유명한 이런 메이저들 해외 거래소에서 다 설거지하고 있는 것들 업비트 들어와서 우리가 다, 어, 설거지했죠. 혹시 코슈님도 저기 삼십 대 끼는 거 아닌가요? 신고는 했는데 막 저렇게 막 구십억, 백억에 끼지는 못하죠. 음, 생각지도 못하게 많이 번 사람들도 많아요. 그렇죠. 비트코인 사놓고 그냥 몰랐다가 까봤더니 막 몇십억, 몇백억. 근데 그 투자 방법이 뭐였는지 우리는 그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어떤 식으로 투자를 했는지. 샀다 팔았다 했는데 백억을 벌었다? 드물 겁니다. 물론 있겠지. 근데 드물 거예요. 어, 드물 겁니다. 그러면 절반 이상이 어떤 식의 투자를 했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